이 세상을.
저희 설렁단은 이제 진짜 설렁해지기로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설렁하면서 드슬은 설렁단이 다시 되찾도록 하겠습니다.
음.
<laughs> 히들러는 계속된다. <laughs>
<laughs> 설렁단이 다시 먹는다!
템템님이
<laughs>
드슬을 내려놓기로.
설렁하게 가야지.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이제 설렁설렁 할 것 같아요.
음, 음,
하는데 어 왜 설렁한다면서 하고 계세요? 이것도 아니고 안 하더라도 왜 안 하세요?
음.
이것도 아니고 그냥 좀 이제 슬슬 자유롭게
맞아요.
그치?
음.
하는 게 맞다고.
드슬버리나.
드슬버린.
은퇴 용사.
음. 은퇴요 드슬버리 좋은데?
호칭 못 참아.
그 사람이.
드슬머리 개웃기네.
<laughs> 누가 버린 거 주운 거잖아. 나 그거 알아?
진짜 니값하네.
자, 우선 저희 얘기하겠습니다.
어. 네.
저희 설렁단 보신 것처럼 드래곤 슬레이어도 떠나 보내주고요.
네.
저희 설렁단 진짜 이제 좀 추억 속에 묻어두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늘 기점으로 어, 각자 자유롭게 어, 안 들어와도 되고요. 해도 되고요. 그냥 진짜 찐 자유롭게 그냥 그렇게 하도록 하, 하기로 했습니다. 예. 왜냐면은 저희가 이제 오십 제라는 그 장비도 맞추기도 했고요. 그다음에 좀 너무 오래 달리면서 지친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슬슬 아싸 우마이
우마이!
오마이?
어이.
슬슬 다른 게임도 할 때도 됐고, 어, 저희 다 달린 것 같아서 이제 각자의 템포를 존중해주기로 했습니다.
예. 아, 얘기하고 있어요?
다 같이 뭉치는 건 오늘 마지막이고, 예, 진짜 악놀 찐 마지막 날 와가지고 예, 한번 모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무엇을 하면 좋을까 하다가 아, 롤링 페이퍼를 쓰기로 했어요. 그래서 지금
야!
와.
각자 화면을 가리고 롤링 페이퍼를 쓸 건데요.
세 개 안 와.
얘들아,
하오이.
어!
어.
중령님이 그 나 사진 찍는 거 그 처음에 드슬 된 곳?
어. 어.
거기 티피 시켜준대.
음.
길드원들도 사진 찍자.
어? 아, 진짜?
<laughs> 전혀?
오케이.
전혀 않았는데?
맹맹, 맹맹버린.
버린.
뭔 기업인데?
맹맹버린. 콩버린.
기업인데?
코맹맹이다! 자,
버린.
기업이라고.
콩버린 됐다, 콩버린.
맹맹버린.
근데 테, 그 템템 언니.
기업이라니까는?
콧물버린.
근데 지금
어? 응.
눈물버린.
그 뭐야, 우리 롤링페이퍼 쓰고 있어.
우리 롤링페이퍼 너 안
화면.
What?
와서 너 기다리다 롤링페이퍼 돌리고 있어.
아니 진짜?
그래, 우리 이거 하고 사진 찍자.
아니 이걸 하고 있었구나.
하하하, 탬탬버린 울었다.
<laughs> 기업이라고.
<laughs>
야, 쟤 가져와.
어.
나도 쓸래. 이거 근데 불렀을 때 일단 사진 먼저 찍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이거 일단 사진 먼저 찍을래 얘들아?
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야 되나?
오케이, 잠깐만.
그래. 그러면 잠시만
어.
사진 먼저 하자.
우리 길드원들 다
화면 다시 푼다.
어, 오케이, 화면 잠깐 풀게.
불러주세요.
응.
오케이. 나도 그러면 잠깐.
야, 근데 템템아, 우리 열두 시에 쟁할 건데 그거까지만 하고 반납하면 안 되냐, 무기?
마마. 어, 어, 중령님.
저희 열두 시에 쟁 하는데 그때 한 번만 드슬 쓰고 반납해도 돼요?
Real real real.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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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싸!
아싸!
뭐야, 부피 안 접었음?
콩콩
비, 부피 우리 히드님.
어, 우리 우리 히드님.
우리의 히드님.
진짜 숨어서 이두님.
어디 어디 에,
와, 와, 이거 진짜 멋있다.
와, 멋있다. 와.
맛있지.
오케이, 완료. 네, 찍고 말해주세요.
나 템템이 성대모사 가능.
네. 와, 멋있다. 야, 템템 덕분에 이거 어 이런데 저기 체험도 해보고.
얘들아, 내, 내가 쏜다. 자, 여기 와서 사진
얘들아.
땅에 여기 포토존이야.
우와.
템템이
아, 템템 덕분에 이거 호강도 해보고 이거.
자, 자.
야, 이게 효도관광이지.
나, 나
이게 아무나 올 수 있는 것이 아니야. 아, shader 켜야지. 아, 맞다.
어, 템템이 중앙으로 오자. 춘야랑 자리 바꾸자.
어, 그래, 그래.
네.
이게 효도관광이야.
버려? 효도관광 좋다. 캬.
캬. 어, 콩콩이 붙어. 어휴, 어휴, 또 저런다 또.
콩콩이가 아직 삐부랑은 대화 많이 안 해봤대.
아, 어색하셔?
그렇긴 해. 아직 잘 어.
그러면은 일단 다, 위쪽 봐주세요.
네.
네.
이거 유아이 어떻게 가리더라?
에프 일.
에프 일 해서
근데 찍어주시는 거 아니야?
어 찍어주셔?
어.
몰라, 난 내가 찍을랬는데.
어, 호빵
찍어주신대.
찍어주시나 보다.
아, 그래?
잠깐만, 속보 서넹 운다고?
어?
에?
어?
어?
아, 진짜야?
서넹이도 비염이야?
거짓말이지.
아니 나 아니야 나 안 울어.
서넹이
비염이네.
어?
아니야 안 울어. 용을 보자마자 용을 보자마자 어 제가 신호가 왔어.
어?
아니 이게 좀 뭔가 울컥한다니까.
안 울어. 나 안구건조증이야?
용 보니까.
으이구.
나도 울어.
주씨만 해진 거야.
와,
어, 사진 올려주신대.
으이구.
그리고 잠깐만 한번 이거, 이것도 찍어주세요. 궁, 궁 쓰고 궁 쓰고 찍기.
찍었어?
우와, 진짜 멋있어.
와, 이거 실제로 보는 거 처음이야.
그리고 나 나 독사진 나 독사진.
멋있어. 어, 독사진 야, 비켜 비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빠져줄게 빠져줄게.
빠지래.
용용이랑 다정한 컷.
몰랐다.
서넹아, 서넹아, 비키래.
나 서넹 울고 있어가지고.
어, 혼자 찍는데 혼자 찍는데.
떠나야 해요.
서넹아.
나 나 여기서 나 점프 뛰는 중.
근데 저 용
서넹이 듣는 거 꺼져 있어.
지렸다 지렸다.
우와.
어때 어때?
됐다.
와 와 와 와 와 와.
감사합니다. 호빵님 감사합니다.
그 다 드릴게요.
와, 진짜 멋있다.
네. 창은 쟁 끝나고 돌려드릴게요.
네, 그 돌아가실 때는 귀환서로 가시면 됩니다.
네.
아, 네.
오.
다들 귀환서 있지? 오, 주셨네. 가무이.
하나씩 다 주셨어.
서넹이
열두 시 은퇴 경기.
은퇴 경기 해야지.
네.
맞지 맞지.
Farewell 탬탬버린.
잠깐만, 템템머린이야? <laughs> 드래곤 슬레이어 아니고?
드래곤 슬레이어 welcome
나를 보내버린다고?
아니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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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탬탬버리님.
드슬버린.
웰컴
아.
어, 서넹아, 서넹아, 코,
드슬버린.
Farewell 드래곤 슬레이어.
코 풀자.
아, 아, 어, 나.
이제 잠깐만 여기 자 템템버리님 서넹님 바라봐 주시고 서넹님 탬탬버리님 바라보면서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템템버리님.
춤추지 못하게 콧물을 왜 이렇게 흘려, 서넹아!
야, 잠깐만.
아이, 콧물 다, 아유, 콧물 다 흘렸네.
아 이거 뇌수야 뇌수야 너무 열심히 해서 뇌수야.
야, 여기 휴지. 야, 여기 휴지 줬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찢은다. 어, 여기 냅킨, 냅킨.